취업 대신 워홀.
안녕하세요. 그로쏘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에 투표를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제가 비록 지금은 이곳 아일랜드에서 워킹 홀리데이를 하고 있지만 제가 여기서 평생 살 건 아니거든요. 고작 일 년만 이곳에서 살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저도 이 총선이 굉장히 저에게 중요한 그런 선거거든요. 그런데 이 선거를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하, 어, 이번 이십일 대 총선을 하기 위해서 재외국인 부재자 투표 신청도 아일랜드 대사관에서 신청받는데 거기서 했었거든요. 그거를 신청해가지고 이제 외국인 투표, 재외국인 투표를 하려고 했는데 아, 상황이 너무 안 좋아져서 이게 다 중단됐습니다. 이곳 아일랜드뿐만 아니라 영국, 뭐 이탈리아, 유럽에 있는 대부분의 나라가 안 되고 사십 개 국가에서 팔만 오천 명이 투표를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참 이번 이 사태가, 이 상황이 이렇게까지 크게 영향을 미칠지는 몰랐어요. 그냥 단순한 그런 바이러스인 것 같았었는데 너무 많은 것을 포기하게 만드니까 너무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 투표를 제일 처음 시작한 게 이천십이 년도 총선부터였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제십구 대 총선이었는데 그때부터 투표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딱 스무 살 때 제가 투표를 시작해서 뭐가 뭔지도 몰랐어요. 진짜 뭐 솔직히 말해서 뭐 정당이 어떤 건지도 몰랐고, 그리고 이 대통령 선거는 한 명만 찍는 건데 이 국회의원 총선이나 뭐 지선, 지방선거 이런 거는 굉장히 많은 사람을 뽑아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잘 몰랐고, 그렇게 이천십이 년도에 처음으로 투표를 하고 이제 대통령 선거까지 투표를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부모님 말씀이 그냥 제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에 따라서 열심히 투표하고 그렇게 했었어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이 전 총선 같은 경우에는 군대에서, 군대에 있을 때 이제 다 했거든요. 군대에 있을 때는 투표율이 거의 백 퍼센트예요. 왜냐면 부대별로 딱딱딱 이동해서 이제 행, 한 표 행사를 하기 때문에 괜찮죠. 그렇게 하는 것도. 그렇게 해서 군대에서 저번 총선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군대를 전역하고 이천십칠 년도에 이, 이번 이제 지금 현 정부가 들어선, 어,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를 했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 했습니다. 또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하고 이제 개표 참관인으로서 제가 또 거기에 들어가서 공정성 있게 개표를 하는지 그것도 이제 지켜보면서 그렇게 약간 대한민국에 있을 때는 나름 이제 선거에 대한 중요성을 잘 인지하고 꼭 이제 투표를 꼭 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 가지면서 그렇게 제가 여태까지 국민의 의무를 지키면서 이렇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 이번 서-, 총선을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아쉽네요.
아, 비록 저는 이번 바이러스 때문에 여기서 투표는 못하지만 분명 한국에 계시는 분들이 아주 현명하게 어, 우리나라를 이끌어 나갈 그런 국회의원들, 지역의 대표를 뽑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잠깐 자료조사를 좀 해보니까 투표율이 굉장히 낮더라고요. 그래도 대통령 선거는 한 칠십 퍼센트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국회의원 총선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예요. 아, 너무 낮지 않나요, 여러분? 분명 투표하라고 그날은 공휴일로 지정되어지는데 만약 그 공휴일을 노는 걸로 활용하고 싶다면 또 사전투표도 있잖아요. 사전투표도 할 수 있는 건데 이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대, 육십 퍼센트대밖에 안 된다는 거는 사람들이 참, 어, 정치에 무관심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어, 정치인을 많이 욕하잖아요. 특히 대통령도 욕하고 국회의원도 욕하고 댓글도 엄청 많이 쓰고 그렇게 하는데 어, 그렇게 욕하고 댓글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은 적어도 투표를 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앞으로 이제 욕을 못하겠죠. 왜냐, 나는 투표를 못했으니까. 어쨌든 민주주의 국가의 한 사람으로서 나의 그런 의사를 표시를 했기 때문에 투표로 그렇게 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투표도 하지 않고 뭐 대통령을 욕하거나 국회의원을 욕하고 이런 거는 참, 음, 멍청한 짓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투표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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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투표하세요. 꼭, 꼭 투표를 하시고 이제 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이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팔만 오천 표가 날아갔네요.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번 영상이 약간 투표 격려 영상? 약간 그런 영상이 된 것 같은데, 그만큼 여러분 선거가 중요하고 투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꼭 소중한 한 표 저를 대신해서, 네, 저를 대표해서 특히 포항 사시는 여러분, 만약 이 영상을 포항 사시는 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좀 공약 보시면서 아주 현명한 사람에게 꼭 한 표 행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이번 선거는, 어, 이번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못하지만 또 다음 투표가 있으니까 저는 또 믿어요. 여러, <clears throat> 우리 지역구 국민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여러분 꼭 좋은 분으로, 꼭 좋은 분으로 부탁드릴게요. 투표 꼭 하세요. 빠이.
취업 대신 워홀.